이 사주를 풀이해 보겠습니다. 무호년의 계해월에 경인일에 임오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. 목이 하나, 화가 두 개, 토가 하나, 금이 하나, 수가 세 개. 오행은 골고루 있는데 수라는 글자 자식이 좀 다소 많다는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이 사람은 이제 편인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에, 말을 잘한다, 여성스러운 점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. 그 운이 대체로 어, 잘 갑니다. 지금 대체로 잘 가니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에, 기미, 무호, 어, 작년 올해 대체로 잘 가고 있는데 에, 다소 음, 배우자 운이 조금은 문제가 되는데 에, 오십육 대운 정사대운에 이제 부부간에 좀 시끄럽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사해충, 인사형, 정계, 극해서 정, 병임충 해가지고 그때 좀 부부간에 시끄럽다는 소리가 들리는데, 대체로 운은 대체로 괜찮게 가고 여성스럽고 말도 잘하고 뭐 괜찮습니다. 이 정도 되면. 어, 근데 자식이 에, 일찍 떨어진다는 말이 나오겠어요. 유학 간다던가 자식이 그런 게 할 수가 있고, 남편이 돈 벌기 위해서 멀리 떨어질 지낼 수도 있고, 음, 지금 기미 대운이니까 큰 애로사항 없이 잘 흘러가고, 자격증 따고 학문 소질이 있으니까 뭐를 배운다고 할 수도 있고, 금년에 기회대운 뭘 배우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고 공부하고 싶은 생각 들어간다. 자격증 따고 싶다. 어, 이런 운입니다. 금년에. 그래서 큰 무리 없이 어, 뭐 부부생활도 잘하고 자식도 잘 키울 것 같은데 남편분만 잘 만났으면은 뭐 괜찮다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탕화살이 있어서 탕화살은 뜨거운 걸 조심해라는 사주입니다. 탕화, 상화살 있는 사람들은 뜨거운 걸 조심해라. 불이나 물이나 전기나 기계나 어, 뜨거운 걸 조심해라 하는데, 이분도 실제가 어릴 때 크면서 그 화상으로 인해서 상처가 있다고 그럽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탕화살을 가진 사람들이 또 한 가지 특징은 아주 인생살이가 힘들면, 인생살이가 힘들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더러 있어요. 근데 이분은 뭐 운도 잘 가고 그럴 것 같으니까 그렇지는 않고, 또 식신이나 편인격은 그렇지 않아요. 사주가 너무 강하던가 하던가 본인 성격이 강하면 운이 힘들 때 그러는 경우가 더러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데, 이분은 그런 것도 아니니까 남편하고 잘 만났으면 뭐 무리 없이 갈 걸로 충분히 이해가 가고, 어, 남편을 또 남편 덕 있습니다. 남편 덕 있으니까 큰 무리 없어서 괜찮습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구독.